안녕하세요. 서원미디어 방송센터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고 벌써 시험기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서원대학교 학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냈나요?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저는 대면 수업을 들으며 서원대학교에 찾아온 봄을 몸소 체감하며 좋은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서원대학교 방송센터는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이 궁금해 서원대학교 학생들의 사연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사연부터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22학번 신입생입니다. 저는 대학교를 진학하기 전 캠퍼스를 돌아다니며 대학생이 된 느낌을 만끽하고 싶었습니다. 어쩌면 로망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하여 더 이상 신나는 기분으로 캠퍼스에서 야외 수업이라거나 친구들과 마스크를 벗고 돌아다니기 힘들다는 것을 몸소 느꼈죠. 그러던 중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감소세를 보이면서 추웠던 날씨가 점차 풀려 따뜻해지는 동시 야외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소개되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며 청취자분들은 드디어 신나게 야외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었겠거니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반대였지 뭐예요. 야외 수업을 진행하는 제 교양 수업은 친한 친구 하나 없이 열정 넘치는 교수님과 선배님들 사이에 껴있는 저의 외롭고 지치는 깨진 로망이었습니다. 저의 로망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새삼스럽게 느낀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교수님의 친절한 설명과 시각이 즐거워지는 관찰이었기에 겨우 버틸 수 있었죠. 다음 학기 교양 수업은 반드시 친구들과 친해져 함께 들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신입생의 조잘됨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 대면 수업을 한다고 했을 땐 너무 신나고 설레기만 했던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점점 학교를 다녀보니 눈만 뜨면 등교였던 시절이 그리워졌죠. 사연을 보내준 학생도 대면 수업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대면 수업이 아니었던 것처럼 어느 순간 대면 수업의 또 다른 장점을 마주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속상하시겠지만 신입생이 가지고 있는 발랄함이 느껴지는 사연이었습니다. 다음 사연, 두 번째 다음 사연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비대면 학기를 보내고 올해부터 열심히 대면 수강 중인 2학년 학생입니다. 워낙 의욕이 넘쳐서 이것저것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늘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캠퍼스를 보며 활기를 얻을 수 있어서 기운이 넘칩니다. 하지만 너무 거침없이 달렸나 봐요. 이제 한 달이 지났는데 슬슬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대면 학기로 열심히 생활하는 것도 좋지만 본인 속도를 찾아서 조금의 여유를 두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우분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기대합니다. 처음 학기가 시작되면 의욕이 넘치고 많은 계획들을 세우죠. 하지만 마음처럼 안 되면 속상하기도 하죠. 많은 서원대학교 학생들이 공감을 할 것 같습니다. 또 위로와 응원이 되는 정말 따뜻한 사연이네요.
정신없이 지내다 훌쩍 다가온 시험 기간이 낯설고 지치겠지만 다 같이 힘내 열심히 세웠던 계획들을 실천하길 응원합니다. 이번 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서원미디어방송센터는 항상 열려 있으니 사연 보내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신청하셔도 좋고 유튜브 댓글로 남기셔도 좋고 직접 방송센터에 찾아오셔도 좋습니다. 서원대학교와 소통하는 서원미디어 방송센터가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